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어캣이랑 놀아보려고 하는데요.
오늘 조금만 담배 오늘 쓰면 없겠다. 오늘 오늘 네 봉지, 지금 다섯 봉지.
총 다섯 마리가 있는데 지금은 우선 한 마리가 사고를 쳐가지고 한 갇혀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네 마리 도레미파랑 놀아볼 건데요. 음, 미어캣들은 이 과자 되게 좋아하거든요. 몇 개 들고 가서 나눠줘 보겠습니다. 이만큼만 부셔서 가겠습니다. <laughs> 너도 줄까? 너무 귀엽죠? 아! 마이크. 이걸 먹으면 어떡해. 담요를 무릎에 깔고 있으면 애들이 와서 잔다고 하거든요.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. 사실 여러 번 왔지만 이게 제 무릎에서 잔 적은 아직 없거든요. 손님들이 미어캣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상하게 저한테 와서 잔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<laughs> 음, 귀여워. 벌써 올라왔어. 뭐, 뭐하니? <laughs> 호행. 올라와줘.
오, 깜짝이야. <laughs> 음. <laughs> 완전 제 애완동물인데요? <laughs> 아, 귀여워요. 사실 살짝 겁나긴 했는데 그래도 너무 귀여워요. 궁뎅이 봐요. 올라와. <laughs> 서 있는 거 보여요? 귀여워. 그래서 눈 너무 귀여워요. 쿼커 같은 느낌. <laughs> 응? 마이크 안 돼. 아마 오늘은 미어캣을 제 무릎에 재우기가 힘들 것 같아요. 그냥 어렵네요. 이상하다. 손님들은 다 쉽게 했는데. 다음에 한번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. 갇혀있는 찔한테 인사해주세요. <laughs> 귀여워.